어린 친구들이 TV 속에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비웃었네. 인정 못해 너네를 방치 자존심의 결과는 뻔하지.
우리는 수도박물관에 왔어요.
이 1원이 되지 않는데 뭐 이게 1원만 됐어도 1900배, 1000배, 10,000배까지 하는 생수를 사 마시고 있어요. 삼각형 지붕 밑에 숫자가 쓰여 있는데 뭐라고 써 있나요?
와, 이거는 진짜 근대식 건물이네요.
오, 예, 근대식 건물.
약간 이화학당 같네.
단단한 돌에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게 보이시나요?
예.
이 구멍을 왜 뚫렸을까요?
이거 이제 총질 하다가.
맞습니다. 6.25 때 깨끗한 물을 공급했던 이곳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 앞에서 총싸움도 벌였다고 합니다.
예.
그리고 앞에 한자로 쓰여 있는 게 보이시나요?
예.
광무 11년 건축이라고 쓰여 있는데 광무는 누굴까요?
그 연호.
이 연호예요. 누구의 연호일까요?
고종황제가 광무 아니에요? 예, 저 광무제.
고종황제의 연호 맞으세요. 네, 고종황제가
뭐어때 누가 보든 우린 우리 삶을 살 뿐이지. So take it easy, yeah, make it easy, yeah. Lay back, lay back 뭐라든 뭐어때 뭐어때 누가 보든 우린 우리 삶을 살 뿐이지. So take it easy, yeah, make it easy.
이곳이 처음에 분동으로 되어 있었는데 6.25 때 한 동이 부서졌어요. 폭격에 의해서 지금 남아있는 게 한 동이에요. 이 안에 들어와
네, 일단 되게 그 예전 건물 그대로 있어가지고 되게 놀라웠고 그 어떻게 보면 되게 아픈 역사가 이제 함께 깃들여져 있는 장소잖아요. 그래서 되게 한편으로 마음 아프기도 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잘 보존되고 있는 거 보면은 또 기분이 좋고 되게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.
수송으로 사용했답니다.
아, 이게 되게 볼거리도 많고 되게 알아가는 것도 많고 아주 즐겁습니다 지금.
지금 우리가 와 있는 곳이 뚝섬이라는 곳인데 1908년에 바로 이곳이에요. 이곳이 섬처럼 생겼나요?
아니요.
섬은 아니에요. 근데 왜 뚝섬이라는 말을 붙였을까요?
뚝섬 하면은 유원지지.
맞아요. 예전에 유원지로도 많이 썼어요. 왜냐면 한강이 깨끗했기 때문에. 물의 양을 조절해서 조금 열면 물이 조금 나오고요. 다 열면 물이 많이 나오는 밸브고요.
우와 우와.
잘못인가는 궁금하잖아. 잘못 따지지 말고 행복하자. 지금도 충분하라면 충분한 거지 알잖아.
물 조례방을 이용해서 물을 길어 올릴 수 있는 우물입니다. 이쪽에서 당겨보실까요?
아, 예. 하겠네.
예, 예전에 물을 얻으려면 이렇게 힘이 필요했습니다.
거의 전신 운동인데 이거.
네, 물이 조금 빼셨습니다. 예쁘게 있는 수도박물관입니다.
우리가 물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리수 외에 또 있을까요? 없죠. 물고기 물도 아리수로 갈아주고요. 물론 염수를 제거를 한 상태에서 물을 갈아주고 하잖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되게 처음에는 생소했어요. 이런 데가 있구나. 왜냐면은 저는 이제 아리수에 관련돼서도 잘 몰랐고, 사실 이제 일상 속에서 뭐 수돗물에 대해서도 이렇게 좋은 시각을 갖고 있지 않았는데, 이제 이런 박물관이 있다는 것도 되게 처음에는 놀랐었죠. 아, 이게 있구나. 근데 이제 가이드분을 통해서 이제 경험을 하고 정보를 듣고 그 다음에 많은 것을 알게 되니까 점점 인식이 바뀌고 이제 아, 이런 박물관이 왜 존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너무 유익했고 정말 재밌었어요.
여기서 꺼내줘 나를 좀 보내줘 저기 저 멀리로.